네. 네, 주하나. 자, 우리 오늘 진도는 나가긴 나가야 돼가지고요. 저거 워크북 요거 한 거는 다음번에 한꺼번에, 네, 다음번에 한꺼번에 저기 하기로 하고, 맞추기로 하고, 일단 그때 let's까지 했죠. 청유문까지 했지. 감탄문 나가볼게요. 125페이지. 125페이지. 아, 감탄문 나가볼게요. 네, 감탄문은 말 그대로 감탄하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뭐뭐하구나. 기쁨이나 놀람이나 이런 감정들. 그래서 맨 뒤에 주어 동사 생략할 수도 있고 이거는 그냥 공식이 간단해요. 자, 1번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이 있고요. 2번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이 있어요. 그래서 what 감탄문, how 감탄문. 이거는 한번 아, 이거 한번 공식처럼 외워보자. What, a나 an이 들어갈 수도 있고 what a 형용사 명사, what a 형명. 주어 동사는 생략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 다음에 how는요? How 형 주동 주어 동사 얘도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how 형용사 또는 부사, 형용사 또는 부사, 주어 동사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자, 명사를 강조한다. what은 자, 이거 두 개의 차이점이 뭐야? 두 개의 차이점이 뭐야? 명사가 어디에만 들어가?
하나는
what에만 들어가지. 네, what에만 명사가 있다. 이거 표시. What에만 명사가 있다. How에 명사가 없죠. 자, 이거 해석은 어떻게 하냐면요. 정말 형용사 한 명사구나. 주어 동사가. 주어 동사가 주어는 정말 형용사한 명사구나. How는요? 얘는 형용사나 부사로 끝나지. 그러면 주어가 어찌나 형용사하던지 또는 부사하던지 이렇게 해석해요. 네. 그리고 a는 얘가 명사가 네, 단수일 때, 하나일 때 an이 들어가고 복수면 an을 쓸 필요가 없죠. 이거 해볼게. 자, 이거 해볼게요. 예문 보세요. 예문. 1번의 예문. She is a very smart girl. 그녀는 매우 똑똑한 소녀이다. 그러면 이건 감탄문으로 해봐. 와, 걔 진짜 똑똑한 소녀구나. 해보세요. 여기 넣어봐. 시작. What?
걔 정말 똑똑한 소녀구나. What? A 똑똑한. Smart 명사. Girl 그녀는 she is. 네, 동사 is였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걔 정말 똑똑한 애네. 한번 해보세요. What a smart girl she is. What a smart girl she is. 아니면 얘 없어도 돼. Girl까지 시작. What a smart girl. 이렇게 하면 되죠. How 형용사로 바꿔보세요. 이번에는 명사가 들어가면 안 돼. 명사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동그라미 2번에 중간쯤 보자. 여기 the test 보여요? The test was really difficult. 시험은 정말 어려웠어요. <gasps> 시험 정말 어려웠네. 해보세요. How? 어찌나 어려웠던지. 어려운. Difficult. 아, 여기까지 해도 돼, 사실. How difficult. 여기까지 해도 돼. 근데 주어를 밝혀주고 싶어. 그러면은 뭐예요? The test 어찌나 시험이 어려웠던지. Test was까지. 그쵸? 얘도 해봅시다. 시험 진짜 어려웠는데 어찌나 어렵던지. How difficult the test was. How difficult the test was. 오케이. 이번에는 부사 들어가는 거 한번 해봅시다. He runs very fast. 그는 매우 빠르게 달려요. 그는 어찌나 빠르게 달리던지 해보세요. How? 부사 빠르게. Fast. He runs. 네. 아, 부사일 때는 주어 동사 그냥 네, 써주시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팁 부분 안 했죠? 팁 부분에 what 감탄문이 복수명사를 강조할 때는 얘가 복수명사면 여러 개면 a가 안 들어가죠. 한번 해볼까? 이것들은 정말 지루한 책들이구나. What? 책들이니까 이 안 쓰고 지루한. Boring. What boring books. 명사 books. 이 책들은 these are 이렇게 되는 거죠. What boring books these are. 그쵸? 자, 그러면 연습 문제 A번 해보세요. How인지 what인지 둘 중에 두 개를 가르는 구분점 뭐라고? 빨간색? 명사가 있냐 없냐지. 네, 해보세요. 지원이 할 수 있지?
됐어? 오케이. 네, 정답 full sentence로 완전한 문장으로 읽어주시고 해석까지 해볼게요. 1번부터.
Nice.
오케이, what a nice car. 어찌나 멋진 차던지. 2번. How cold today is. 오늘은 어찌나 춥던지.
She
3번.
was she
Big tree this is. 오케이, 잘하네. What a big tree this is. 이것은 어찌나 큰 나무이던지. 4번. 옳지. 뒤에 명사 없죠. How strange. 아, 어찌나 이상하던지. 5번.
Pretty.
오케이. 뒤에 명사 있으니까 what a 형명. 어찌나 형용사 한 명사이던지. 그러니까 얼마나 어찌나 예쁜 꽃이던지. 6번.
Happy.
What이야?
아, 네.
뒤에 에이미가 명사가 아니고 주어예요. 네, 명사 아니에요. 옳지. 네, 6번 별표. 네, 명사처럼 생겼지. How happy, how 형용사 끝. 주어 동사 또 여기 괄호 쳐주세요. Amy looks. 이 문장이 원래 감탄문 되기 전에 무슨 문장이었냐면 Amy looks happy. 원래 이 문장에서 원래 문장 써봐. Amy는 look 형용사. 형용사해 보인다. 행복해 보인다. 그쵸? 어찌나 에이미가 행복해 보이던지. 됐어요? 응. 오케이. 7번이요.
그,
Cute puppies.
아,
Puppies 강아지들 명사인데? 명사야. 주어 동사 생략된 거야, 지원아. 7번 how가 아니고 what. 네, 형용사 명사라고 써주세요. What a 형용사 명사, 형용사 cute 귀여운 명사 puppies 강아지들. 어찌나 귀여운 강아지들이던지. 8번은요?
How loudly, loudly 부사예요. 부사로 뜻 뭐? 크게. 네. How야 what이야?
음,
그치. Jamie talks는 주어 동사죠. 이렇게 잘하네. 주어 동사 이번에도 괄호 쳐주세요. 아, Jamie talks. How가 들어가야 여기 깔끔하게 부사만 남죠. 그죠? Loudly 부사로 뭐라고? 크게. 어찌나 크게 제이미가 이야기하던지. 됐어요? 어. 9번 뭐예요?
음,
옳지. What an exciting movie. 어찌나 영화, 신나는 영화이던지. 10번.
음,
옳지. How lucky they are. They are도 주어 동사 표시. How lucky. 여기서는 lucky가 형용사. 어찌나 그들은 운이 좋던지 형용사로 운이 좋은. 오케이. 11번이요.
음,
How지 how?
아, 아,
How야. How 맞아?
네.
How야 what이야?
하,
옳지. 왜요? Turtle이 명사예요 지금?
터틀, 응,
주어 동사한테 주어지. 네, 주어 동사 표시하세요. Turtle moves가 여기 주어 동사에 걸리죠. Turtle moves. 어찌나 자, slowly 형용사예요, 부사예요?
부, 음, 야,
동사를 꾸며주면 부사야. 어찌나 느리게 움직이던지. 느리게, 느리게 부사. 네, 어찌나 느리게 거북이가 움직이던지. 12번 마지막.
음,
옳지, what이죠. 뒤에 아이디어가 명사죠. 어찌나 놀라운 아이디어였는지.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C번만 해볼래, 주원아? 네, B번은 숙제로 해보시고요. 오늘 듣기지, 주원아?
네.
듣기지?
됐어? 오케이. 자, C번 한번 1, 2, 3, 4, 5 한번 해볼게요. 네, 1번부터 해봅시다. 네, what a 아니, 무거운 배냐. 형용사, 명사. 무거운 배낭. 옳지. Heavy, what a heavy 배낭. Backpack. 아, backpack. 네, 주어 동사 it is. 2번 How 형용사. How strong 주어 동사. 옳지. The wind was. 어찌나 바람이 강했던지. 3번 정말 빠른 기차구나. What a 형용사 명사. 옳지. Fast train. 이것은 옳지. Perfect. What a fast train this is. 4번 How 열심히 부사. 열심히 뭐야? 하나밖에 없잖아. H로 시작하는 거. How hard? 네, 지원아, 지원아. 네. 열심히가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돼요. 빈칸에 정리해보세요. Hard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돼요. 형용사일 땐 뭐였어? Hard가. This blackboard is hard, not soft. Uh-oh. 딱딱한, 단단한. 어려운도 있었죠. 아, the English is so hard for me. 부사로는 방금 나왔지. 열심히. 네, 다시 해보세요. 4번. 앤디가 열심히 하는구나. How hard? Andy 공부하는구나. Studies, 오케이. 5번이요. 정말 영리하구나. How? 형용사. Clever. 주어 동사. 옳지. The monkeys are 하면 되지. 됐어요? 어, how clever the monkeys are. 좋아요. 밑에 적중이랑 그 위에 연습 문제 B번이랑 워크북 67페이지 밑에도 있었지. 67 위에까지 내가 해오랬는데 67 밑에까지 싹 해오면 돼요. 그 다음에 네, yes, no 의문문은 다음에 주은이 있을 때 같이 하자. 응.